쭈꾸미 때문에 미쳤다, 미쳤어. 쭈꾸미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. 와, 주차 여기 빡세다. 못 오겠다, 여기. 부상투혼 뭐야?
넘어졌어요.
<laughs> 쭈꾸미 전쟁이다, 쭈꾸미 전쟁. 오, 오늘 맥주 4캔이나 있어요.
내 캔이나 갖고 왔어? 귀여워. 구경해봐.
비가 꽤 오네.
엄살 나겠는데?
다 젖어도 상관없어, 어차피. 집에 금방 가요. 그렇게 깊진 않네. 잡았어? 오. 네, 그 초록색, 네. 네. 한번 감았다가 다시 하셔. <laughs> 초반부터 뭐야? 야, 엉키고 난리 났다. 오, 쌍거리. 와, 잘했네. <laughs> 와.
우와, 낙지다.
엄청 크네?
우와, 낙지야.
오, 왔다. 우와.
와, 이거 봐.
우와. 거꾸로, 거꾸로.
와, 진짜 커.
진짜 커. 잘했어. 해줄게. 앉아. 오, 큰 거 잡았는데. 오, 야, 저건 문어다. 잡았어? 잘 잡네. 오. 잡았다. 후후. 인천대교도 보이고 view는 좋네. 잡았어? 보여줘. 오, 내 거에다 넣어. 야, 이씨. 왔다.
어우, 진짜 커. 170원짜리로도 잘 잡히는데? <laughs> 비와도 재밌네. 아, 왜 이렇게 못 잡으시죠?
아, 없어요. 여기 포인트 꽝꽝꽝꽝. 와, 걸렸어. 야, 야, 야! 너 양아치 아니야?
야옹. 근데 쭈꾸미가 왜 이렇게 미지근하지? 바다가 따뜻한가? 저거 내 건데. 야, 쟤 나한테 오려고 지금 손짓하잖아.
오빠가 아까 내 거 가져갔잖아.
크다, 커.
오늘 좀 무게 치겠는데?
무게로 되겠다, 오늘은. 2kg만 잡아도 좋은데. 반 했으니까. 여기 배가 많네. 왔어. 크다. 우와.
오, 뭐야.
어. 우와, 너도 크다. 우와. 잘했어. 내 거에다 넣어. 여기 사이즈 좋네.
내 거랑 걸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아닌가?
제 걸 땡길게요. 오미야, 가만히 있어봐. 줘봐. 누가 땡기는데? 내 걸로 하고 있어. 끊었어. 아, 여기 잘 나왔었는데. 왔다. 오, 큰데? 오.
근데?
안 크네? 힘이 좋은 건가?
나만 먼저 갔어.
<laughs> 우와, 뭐야 이거. 야, 주낙을 하면 어떡해. 이거 낚시로 <laughs> 이렇게 잡는 건데 원래. 이따가 빠져. 원래 저게 소라에 들어가 있어.
이거요?
어, 빈 거에 원래 들어가 쟤네들. 돌 때리는 거 잡았네. 오, 애기다. 애기 잡아라. 비싸 보인다.
비싼 건데?
<laughs> 왔다. 너도 왔어?
오, 둘이 같이 잡았네. 잘 잡네. 결론은 애기는 상관없다. <laughs> 비싸던 싸던 상관없다. <laughs> 또 왔어? 넣자마자 잡았다고? 훔쳐가려다 봐줬다. 오. 나 여기 나온다. 빨리 잡아야 돼. 왔다. 여기서 그나마 잡는데? 어? 줄걸? 아, 빠졌다, 씨. <laughs> 빠졌어.
잡은 거 아니야.
네.
어, 잡았네.
어? 뭐야, 씨. 페이크야? 요염한데? <laughs>
잡았어.
잡았어? 오, 크다.
오징어! 갑오징어!
갑오징어가 안 나와. 애기. 왔나요? 좀 앞으로 낚싯대. 크다. 떨어지겠다. <laughs> 다급한 손놀림.
아, 빠졌어.
나왔다. 니거 나한테 왔나 보다.
응. 같이 무거운 거. 같이 근데.
<laughs> 우와.
우와.
떡볶이 냄새는 죽이는데 언제 주는 거야? <laughs>
이 인원이 다 어떻게 먹어? 아, 다 먹어?
곰소스로 끓이겠지.
받았습니다.
오, 느낌 좋고. 우와, 크다.
아, 이제 감이 두 번 하니까 알겠다.
어?
감을 알겠어.
감을 알겠어? 잡았다. <laughs> 쪼꼬미. 쭈영? 쭈꾸미의 여왕. 우와, 크다. 줄을 좀 풀러. 낚싯대 보고. 응.
예, 예, 예.
잘하네. 어? 에이씨.
아이,
오, 여기 이제
오빠 얘 봐.
탈출을 노리고 있는 놈이야. 우리 애들은 얌전해. 와, 진짜?
잡았다.
와,
아,
뭐야? 오, 나도 왔어. 와, 이거 뭐야? 와, 또. 에이, <laughs> 놓자마자. 어, 얘 뭐야? 어? 어?
배가 안 들어가.
어디?
배가.
꽤 많이 잡았다, 야.
오늘 뭐 할까? 잡았다.
나도 잡았다. 어, 둘이 같이? 오호. 우와, 너 뭐야? 쌍거리, 우와, 대박.
네! 사진 찍어요? 와!
잠깐만. <laughs> 오, 배에서 사진도 찍히네. <laughs>
웬일이나 해야 되나? <laughs>
굶어 죽어. 마지막으로 잡자.
힘들어.
우리는 오후배가 딱이다. 저거 탈출했잖아. 여기도 나와 있네.
어?
야, 크다 크다.
자, 이거 한번 잡아줘요.
네?
와, 엄청 잡았다.
우리도 이만큼 잡은 것 같은데?
누가? 오, 많이 잡았네. 여기도 많이 잡았구만. 이야, 아주 잘했어요.
<laughs>
사진도 한 번씩 찍어주고요. 자, 낚시 올리는 대로 정리합니다.
나 없어.
에이, 너 있어?
자, 낚시를 올리세요.
아유, 재밌겠다.
그죠?
오늘 많이 잡았. 쟤 또 도망갔다.
앞쪽에서 좀 찍어주시고, 양쪽으로 갈래 하나씩 가면서 사진 좀 찍겠습니다.
도와줘?
많이 잡았네, 여기. 여기는 많이 잡고.
지금 낚시 끝이라 그래갖고 가방에 다 넣었는데 사장님이 시간 남았다고 조금 더 하자고 하시네. 그래서 급하게 준비하고 있어. 잡아볼까?
많이 잡은 거야, 사장님? 아, 그 와중에 잡았어.
그래?
대박.
또 잡았어? 오, 잘 잡네. <laughs>
아, 이 배랑 잘 맞나 봐.
지금 이럴 때 말고 평일날 오면은 말주행이 좋아요.
네.
쭈꾸미 몇 월까지 해요?
11월.
11월.
눈이 합칠 거 아니에요?
네.
맞아요. 합쳐서 찍어야 돼.
우와. 둘이서 야, 먹을 만치 잡았다.
오빠가 더 많이 잡았나 봐.
쭈꾸미 뭐야, 처음 해보는 거 아닌데?
두 번째인데요?
두 번째.
그래, 두 번째는 엄청 많이 잡은 거야. 잠깐만 좀 세워놔요, 낚싯대.
사진 찍어야 돼.
<laughs> 우와, 크다. 그 와중에 잡았네. 맞아?
어.
우와.
어, 화면 봐.
사면타. 너도 잡았어? 오.
하하하.
마지막까지 많이 잡았네. 와, 끝났다. 자, 오늘의 쭈꾸미 무게를 한번 재봅시다. 지금 무게로 재는 게 재밌더라고. 우와, 엄청 많은데? 저번보다 더 많은 거 아니야? 우와. <gasps> 저번보다 더 많아. 와, 대박.